직거래 제외 뒤로 갈수록 커지는 하락률. 좋아요 필수. 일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하남풍산아이파크 오 단지 이천팔 년식 삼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십일억 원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한 팔억 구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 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동일하이빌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 최고점 칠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한 육억 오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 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센텀팰리스 이천십육 년식 천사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 최고점 십억 팔천만 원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한 팔억 칠천팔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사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하남더샵 센트럴뷰 이천십육 년식 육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십일억 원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한 팔억 구천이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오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덕풍쌍용 천구백구십팔 년식 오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 최고점 육억 천칠백만 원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한 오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육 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하남 뉴시티 대명 루첸 리버파크 이천십팔 년식 팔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삼 제곱 최고점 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한 칠억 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칠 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에코타운 A블럭 이천사 년식 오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제곱 최고점 칠억 구천만 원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한 육억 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팔 번 아파트. 하남시 풍산동 소재 이편한 세상미사 이천십팔 년식 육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십일억 칠천만 원에서 십구 퍼센트 하락한 구억 사천칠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구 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파밀리에 이천십사 년식 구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십일억 삼천만 원에서 십구 퍼센트 하락한 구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금강 케이씨씨 이천육 년식 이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칠억 삼천만 원에서 십구 퍼센트 하락한 오억 팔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일 번 아파트. 하남시 선동 소재 미사강변 이차 푸르지오 이천십육 년식 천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팔 제곱, 최고점 십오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한 십이억 이천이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이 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한신휴플러스 이천십오 년식 칠백육십삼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육 제곱, 최고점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한 칠억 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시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삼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하남덕풍역 파크 어울림 이천십구 년식 삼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, 최고점 칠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한 오억 팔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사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하남자이 이천육 년식 팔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하락한 육억 이천칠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오 번 아파트. 하남시 풍산동 소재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삼 단지 이천십팔 년식 삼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구십팔 점 구 제곱, 최고점 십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하락한 팔억 삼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육 번 아파트. 하남시 선동 소재 미사강변 센트리버 이천십육 년식 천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, 최고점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하락한 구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칠 번 아파트. 하남시 풍산동 소재 신한인스빌 이천십구 년식 칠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구십삼 제곱, 최고점 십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하락한 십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팔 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골든센트로 이천십사 년식 천오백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, 최고점 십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하락한 구억 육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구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한솔리치빌 오 단지 이천육 년식 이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칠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오억 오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한솔리치빌 이 단지 이천이 년식 삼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, 최고점 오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사억 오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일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라인 천구백구십칠 년식 삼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, 최고점 오억 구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사억 육천삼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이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벽산블루밍 이천칠 년식 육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, 최고점 칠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오억 구천칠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삼 번 아파트. 하남시 감이동 소재 더샤포엘시티 이천이십일 년식 팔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육 제곱, 최고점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퍼센트 하락한 십일억 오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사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하남풍산 아이파크 일 단지 이천팔 년식 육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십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삼 퍼센트 하락한 팔억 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오 번 아파트. 하남시 선동 소재 리버라인 이천십사 년식 칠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, 최고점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삼 퍼센트 하락한 팔억 팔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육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동원베네스트 이천팔 년식 이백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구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삼 퍼센트 하락한 칠억 삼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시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칠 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하남유니온시티 에일리니뜰 이천십칠 년식 칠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십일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사 퍼센트 하락한 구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팔 번 아파트. 하남시 풍산동 소재 미사강변동월 로얄듀크 이천십육 년식 팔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, 최고점 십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사 퍼센트 하락한 구억 칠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구 번 아파트. 하남시 풍산동 소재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이 단지 이천십팔 년식 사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, 최고점 팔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사 퍼센트 하락한 육억 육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 번 아파트. 하남시 학암동 소재 위례롯데캐슬 이천십육 년식 천육백칠십삼 세대 전용면적 칠십오 점 사 제곱, 최고점 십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사 퍼센트 하락한 십억 칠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일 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대명강변타운 이천칠 년식 천삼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, 최고점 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하락한 칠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이 번 아파트. 하남시 창우동 소재 부영 천구백구십사 년식 이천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오 제곱, 최고점 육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육 퍼센트 하락한 오억 원의 거래.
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삼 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역 호반서밋 이천십구 년식 팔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일 제곱 최고점 십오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육 퍼센트 하락한 십일억 삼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사 번 아파트. 하남시 창우동 소재 꿈동산 신안 천구백구십사 년식 천칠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팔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칠 퍼센트 하락한 육억 천칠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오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서해 천구백구십육 년식 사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 최고점 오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칠 퍼센트 하락한 사억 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육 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풍산 삼부르네상스 이천팔 년식 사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 최고점 십삼억 원에서 이십칠 퍼센트 하락한 구억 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칠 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엔에이치에프 이천십칠 년식 천사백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구억 원에서 이십칠 퍼센트 하락한 육억 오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팔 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백성한신 천구백구십사 년식 육백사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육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구 퍼센트 하락한 사억 이천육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구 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해오름 한국 천구백구십육 년식 팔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오 제곱 최고점 오억 팔천만 원에서 삼십일 퍼센트 하락한 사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사십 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백조현대 천구백구십사 년식 팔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이 퍼센트 하락한 사억 삼천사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